우리가 내 집 마련이 있고 투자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투자가 더 쉽죠. 쉽다는 거는 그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수월하다는 건데, 내 집 마련은 기본적으로 직장과의 거리, 그리고 자녀가 있으시다고 하면 자녀의 학군 문제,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물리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사결정이고요. 근데 투자하는 거, 그게 한 채를 더 하는 거든 지금 첫 투자를 하는 것이든, 투자는 상대적으로 이제 돈을 얼마 넣고 얼마의 수익을 가져온다, 2년 정도 들고 있는다, 뭐 요 정도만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더 수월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정말 뭐 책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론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현실적인 얘기를 조금 들려드리고 싶은데, 자, 아파트를 예로 들었을 때 첫 투자를 어떻게 할까요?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은 내가 지금 얼마 있지? 이게 스타트입니다. 이게 첫 단추인 거예요. 내가 지금 1,000만 원이 있느냐, 3천만 원이 있느냐, 5천만 원이 있느냐, 억대가 있느냐에 따라서 접근할 수 있는 지역과 물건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가장 먼저 하셔야 되고요. 이게 됐다는 전제하에 그 다음에 이제 투자를 하잖아요. 그럼 절차적인 거 그런 걸 지금 일일이 나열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저라면 이렇게 하겠다, 현실감 있는 투자 단계를 말씀드리자면 지역이 나와야 되고요. 부산, 뭐 대구, 어디 대전, 천안, 안산, 뭐 수원 이런 지역이 나왔어요. 여기까지 나오려면 꽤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건 이제 앞으로 하나씩 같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여기까지가 나와야 되고, 아 그러면 그 지역이 지금 상대적으로 저평가가 됐구나 라는 게 보였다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 그 지역에 부동산 경매 물건을 찾으세요. 이건 어떤 투자의 정석적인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석은 경매보다는 일반 매매를 하는 게 더 정석이에요. 제가 발견한 나름의 비밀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부동산 경매 물건을 찾으시고 얘를 먼저 입찰을 들어갑니다. 이때 너무 무리해서 쓰지 않게. 왜? 나에게는 일반 매매 옵션이 있으니까, 그 지역 청약에 대한 분양권에 대한 옵션이 있으니까, 여차하면 재개발과 재건축 물건도 있으니까, 사람이 뭔가 하나에 목맬 때랑 여러 개 옵션이 있을 때랑 그 조급함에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이 과정을 겪으시면서 아파트의 탄생 과정에 대해서 절로 공부가 됩니다. 아, 아파트라는 게 지어지면 한 40여 년이 지나서 정비사업이라는 걸 하고, 그게 청약과 분양권의 형태를 거쳐 일반 매매 시장으로 유통이 되고, 신축과 준신축, 구축을 거쳐서 또 소유자가 이런저런 법적인 세금적인 문제에 시달리다 보면 경매, 또 여긴 적지 않았지만 공매 이런 걸로 넘어가고, 그렇게 해서 또 그 사람이 조합원이 돼서 다시 재개발과 재건축으로 흘러가는 그 단계가 굉장히 이제 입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면서 하나의 지역에서도 저평가와 고평가를 보는 눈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꼭 경매로 낙찰을 받지 않더라도 얘는 입찰가를 내가 결정하잖아요. 그 과정을 보다 보면 저절로 연동해서 네이버 매물을 보게 되고, 그럼 지금 급매 시세가 얼마네? 그럼 절로 시세 파악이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욕심이 조금 조금 꿈틀꿈틀 일어나면서, 아, 경매로 그냥 낙찰을 받을까? 아니다. 지금 이 상황이면 일반 매매가 낫겠다. 이런 의사결정에 대한 판단력도 키워진다. 그래서 이게 어느 책에도 쓰여있지는 않은 겁니다. 정석은 아니에요. 근데 정말 내가 투자를 통해서 내가 공부에만 머물지 않고 결실을 맺고 싶어. 나는 정말 하나하나 차곡차곡 부동산을 이렇게 모으면서 내 자산을 증식해 나가고 싶은 분이라면 이 과정을 따르시길 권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떤 게 더 나랑 기질적으로 성향적으로 맞는지도 나오거든요. 이거는 나이가 많건 적건 다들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결국 안 해봤기 때문에. 40에 첫 투자를 하는 분은 그때 처음 알게 되는 거고요. 50에 첫 투자를 하는 분은 그때 또 처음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이거를 인생의 가장 이른 시기 때부터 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왜냐면 이 시장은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공평해서 내 물리적 나이와는 상관없이 그때부터 그냥 한 살이거든요. 그럼 당연히 오래 지속하면 할수록 투자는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지금 짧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요 단계만 거쳐도 첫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용기도 생기시면서 그 단계 단계마다 많은 통찰도 얻으실 수 있거든요. 오늘은 요 부동산 투자 관련돼서 현실적으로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파이팅!